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마트폰을 쓰다 보면 카카오톡이 안 열리거나 화면이 버벅거려 답답할 때가 있지요. 노인복지관의 한 시니어도 이런 불편을 겪고 동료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때 동료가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럴 땐 전원을 껐다가 다시 켜보세요. 시니어는 그대로 해보았고 놀랍게도 금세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이처럼 재부팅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면서 스마트폰을 새 것처럼 되살려주는 작은 비밀입니다. 그렇다면 재부팅이란 무엇일까요? 처음 켜는 것은 부팅, 이미 켜져 있던 것을 껐다가 다시 켜는 것은 재부팅이라 부릅니다. 즉, 재부팅은 처음처럼 새로 시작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재부팅의 효과는 생각보다 큽니다. 첫째, 속도가 빨라집니다. 스마트폰 안에는 임시로 저장되는 기억 공간이 있는데 오래 쓰면 필요 없는 찌꺼기가 쌓여서 속도가 느려집니다. 이럴 때 재부팅하면 이 찌꺼기가 싹 사라져서 속도가 빨라지지요. 둘째, 오류를 해결해줍니다. 카카오톡이 열리지 않거나 은행 앱이 버벅거리거나 화면이 갑자기 멈추는 등 이상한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종종 있지요. 이런 경우에 재부팅이 가장 간단한 해결책입니다. 셋째, 배터리가 오래 갑니다. 재부팅하면 불필요한 앱이 꺼져 배터리 소모가 줄어듭니다. 넷째, 통신이 안정됩니다. 재부팅하면 네트워크 연결이 새로 정리되어 문제가 해결됩니다. 끝으로 보안이 강화됩니다. 재부팅은 보안 업데이트를 적용하고 숨어있는 나쁜 프로그램의 실행을 끊어줍니다. 재부팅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 다시 시작을 선택하면 되고, 갤럭시 스마트폰은 설정의 디바이스 케어에서 자동 재부팅 기능을 활용하면 지정한 시간에 알아서 꺼졌다 켜집니다. 정리하면 재부팅은 스마트폰에게 잠시 휴식을 주는 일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 껐다 켜도 스마트폰은 한결 쾌적하고 안정적으로 돌아옵니다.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로 스마트폰을 새 것처럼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